처음에 이제 남출들 있잖아요. 싹 스캔을 하고 아, 이 사람이랑 잘해봐야겠다 하는 건 어떻게 고르셨어요?
하나만 보면 된다. 뽀뽀를 할 수 있을 것인가.
아! 오, 오케이.
재윤이는 사실 너무 하얗잖아요.
네.
근데 저희 집 사람들이 조금 피부 흰 편이에요. 그래서 살짝 오빠가 겹쳐 보이는 거예요.
아.
그래가지고
중요하지.
남매 겹쳐 보이면 뽀뽀할 수 없어요.
그쵸?
저 솔직히 목소리도 겹쳐도 뽀뽀할 수 없어요. <laughs> 세상에. 아, 진짜 중요한 기준인데?
네.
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배워야 되겠는데?
맞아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상호가 진짜로 제 이상형에 가장 가까웠어요.
제일 뽀뽀할 수 있었던 사람. <laughs>
나와서 계속 상호 얘기를 해.
맞아, 계속 계속.
와!
근데
자기는 다시 가도 상호다.
최종 선택 상호할 걸 막 이러고.
저희 어머니도 상호가 제일 괜찮다.
와.
끝나고 나서도 너 상호랑은 연락 안 하냐 이런 이야기 계속 하시고. 근데
연락 안 하냐?
네.
<laughs>